캠핑카 창문형 에어컨거치대 만들기. 안녕하세요. 땡꼬쟁이의 캠핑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창문형 에어컨의 거치대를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설치할 창문과 에어컨의 크기를 측정합니다. 창문은 외경 크기를 측정합니다. 합판으로 덮을 부분입니다. 에어컨 크기를 측정할 때 높이는 바닥에서 총 높이입니다. 합판을 준비합니다. 두께는 12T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제 에어컨이 빠져나갈 구멍을 그립니다. 좌우, 상하 같은 폭으로 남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어컨 크기보다 10mm 정도 크게 그리면 됩니다. 이제 잘라볼까요? 먼저 직쇼날이 들어갈 구멍을 뚫고 직쇼 작업은 천천히 신중하게 합니다. 다 뚫고 나면 사포로 연마합니다. 이제 거치대가 바깥으로 돌출될 수 있도록 장석을 달아볼까요?
장석을 부착할 때는 똑같은 높이로 부착해야 삐뚤게 열리지 않습니다. 스토퍼는 거치대를 창문에 걸칠 때 걸리는 역할을 합니다. 스토퍼를 부착할 때는 창문 두께와 틈 높이를 고려하여야 하며 문이 열릴 때 90도에서 걸리도록 해야 합니다. 임시로 취부해서 테스트해보고 고정하세요. 여기로 에어컨이 빠져나오면 에어컨 무게로 문이 아래로 처지게 됩니다. 그래서 스토퍼를 부착해야 하는데 여기에 붙이는데 문이 수평에서 약간만 처지도록 하세요. 안쪽에 각재를 부착하는 것은 내부 스크린이 아닌 창틀의 힘을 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부착하여 테스트해보시고 너무 처지면 덧붙이면 됩니다. 조립 완료 모습입니다. 캠핑카 내부에서 창틀에 걸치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시운전을 해볼까요? 거치대 고정 고리를 풀고 척 걸치면 됩니다.
참 쉽지요? 에어컨 무게로 단단히 걸쳐져서 단단합니다. 이 스토퍼가 거치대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에어컨 하중으로 고정되며 창문 가림 합판도 문 쪽으로 밀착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냥 합판보다는 페인트를 칠하고 시트지 작업까지 하면 더 이쁘집니다.
에어컨 틈새는 문풍지로 마감하세요. 에어컨을 끝까지 밀어 넣은 후 약 10mm 정도 당겨서 그 자리에 문풍지를 붙이세요. 이렇게 에어컨에 문풍지를 붙여 놓으면 끝까지 밀기만 하면 밀봉됩니다. 하부 틈은 발포고무로 된 코너 보호대를 이용하세요. 길이에 맞춰 잘라 이렇게 끼워 넣으면 됩니다. 완전히 밀봉되어 아기모기도 못 들어옵니다. 완료된 외부 모습을 보세요. 그럴듯하지요? 저는 이렇게 필요할 때만 에어컨을 가지고 다니며 한여름이 지나면 창고에 보관합니다. 이동할 때에는 캠퍼 내부에 보관하고 정박지에 도착하면 설치하면 됩니다. 굳이 고정식 에어컨을 부착하지 마시고 이렇게 창문형도 고려해보세요. 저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을 눌러서 이어지는 캠핑에 대한 다양한 팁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